타임쿡에서 준비한 경북 부사. 이번엔 경북이야.
아, 경북이요, 이제?
고향 얘기 나왔어. 경북 부사.
와, 좋네.
세척 오늘 완전히 저기 화개 영원한 화개장 어 화합이야.
영호남, 영호남 대화합이야.
지역 통합이야 오늘. <laughs> 예, 경북 사과 세척 사과를 소개합니다.
아, 세척했어?
예, 그냥 드시면 돼. 그냥 바로 잡수시면 돼.
무 돼? 무 돼?
예.
하나 먹어야 되겠다.
껍질째 한 입, 건강하게 한 입, 경북 부사 세척 사과 소개하겠습니다. 씻지 말고 그냥 뜯으세요. 뜯어. 예, 언제 어디서든 하나씩 위생적인 개별 포장의 사과입니다. 아이들, 와, 이거 어떻게, 와, 선수다.
어, 그런 거다.
어떻게 저걸 쪼개지?
나, 나,
살아있네.
보자, 보자, 보자.
나 못, 나 못해.
박지훈, 박지훈 보자.
나 못해요. 저런 걸 하지?
<laughs> 안 돼, 안 돼.
야.
일만 하지 말고 좀 운동 좀 해라.
예.
아, 이거 운동 상관이
펴라.
<laughs> 와, 그러니까 손이 예, 괜찮습니다.
있나? 아, 손이 작아서 그래요.
그냥 그냥 드시면 돼요.
야.
믿고 먹는 경북 안동 청송 지역의 부사입니다. 아, 요새 사과 비싼데 건강과 편리함을 한 번에 챙기시기 바랍니다. 경북의 맑은 공기와 큰 일교차가 만들어낸 달콤하고 아삭한 부사. 아, 전문 세척으로 껍질째 안심하고 드실 수 있으십니다. 껍질에 영양이 많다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래서 바로 드실 수 있게 아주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세척 사과는 일 차로 오존 발생기를 이용해서 버블 세척을 하고요. 이 차로 고압 세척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물질을 제거한 후에 완전히 건조한 사과를 세척 사과 개별 포장지에 넣어서 포장을 하게 되거든요.
와.
어, 상품의 구성에 따라서 어, 그 생물의 특성상 크기, 모양, 색상 이런 것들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. 일단 도착하면 냉장 보관하시고 하나씩 드시면 아삭함, 달콤함을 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오, 근데 너무 싸다. 세척사과 부사 열 개에서 열세 개 정도 들어있는데요. 이 킬로그램에 이만 천 원이에요.
음.
싸다.
마트에서도 이렇게 못 사. 예.
너무 싸다.
그리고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립니다.
싼데 진짜?
주문은 네이버에서 타임쿡으로 검색하시거나 또는 공이 육이육사 팔팔일구, 공이 육이육사 팔팔일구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. 할인 팁 있어요. 타임쿡 스토어에서 알림받기 신청하시면 즉시 사용하실 수 있는 천 원의 할인 쿠폰을 제공해드립니다. 꼭 천 원 할인 받으시기 바랍니다.
제 고향 근처입니다.
어.
제가 어릴 때 의성 살다 청송
어.
아, 진짜.
살았거든요. 거기는 사과가 많이 나요.
어.
안동, 청송,
예.
음,
예,
의성 그런데
음,
예.
그 사과고, 근데 여기가 좀 다 먹었어요.
예. 박지훈 변호사 거의 다 먹었어.
흠집도 없는데 너무 맛있고, 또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당신이 아는 그 사과 맛의 최고의 맛입니다.
<clears throat> 예. 예. 오.
사과가 예전에는 막 종류가 많은데 이걸 다 부사 이런 걸 통해서 했거든요.
예. 음.
부사 중에 가장 맛있는, 적절하게 달면서도 아주 식감 좋은 최고의 사과가
음.
음.
아닌가.
예.
그리고 전 좋은 게 안 깎아도 되잖아.
어, 예, 그죠?
음, 음.
너무 좋아요.
음.
아, 껍질 맛도 있네.
어,
맛있네.
아니 근데 원래 과일은요 껍질을 꼭 같이 먹어야 돼요.
음.
네.
여기에 영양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만 농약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인데 저는 그래서 그냥 사가지고
음.
음.
집에서 그 과일 세제가 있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거기 씻어서 잠깐 담가놨다가 이제 먹는데 그런 번거로운 걸 안 해도 되는 거잖아.
네. 예.
이거 세척해서 오니까.
네, 그쵸. 예.
그러니까 이거 껍질이랑 꼭 같이 드시면 좋고 이제 이게 사과가 저는 사과를 먹을 때 보는 게 당도도 있지만은 그 이제 식감이 있거든요.
예. 네. 응. 음.
이게 너무 푸석하면 안 되고, 예, 어, 어.
네, 네, 맞아요. 베로니카 님이 물어보셨어. 부사 아삭합니까?
아삭해요.
아삭해요?
아삭해요. 그러니까
말도 못해.
어, 거의,
예, 아삭해, 아삭해.
말도 못해.
어, 어.
거의 두 사람이 지금 냉부 같아.
음. 어.
그리고
<laughs> 아삭해, 아삭해.
<laughs> 궁금해.
음,
사과 너무 달잖아요.
네.
음, 맞아.
너무 달아도 안 돼. 딱 이게 적당히 달아야 돼요.
어, 적당히.
음, 음,
그리고 너무 표준말, 아니, 사투리 쓸게요.
예. 예.
너무 시끄러워도 안 돼. 시끄러워도 써도 안 돼.
음, 음, 음,
시끄러워? 아, 쉬어서도 안다.
씌어서도 안 돼.
음,
딱 적당하게.
아, 그게 시끄럽다는 말이구나.
음.
음.
어.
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이제 날이 더워지니까
음.
음.
여름에 이게 온도를 냉장고 온도를 살짝 더한 냉장칸이 따로 채소칸이 있으면 조금 더 시원하게 먹으면은 진짜 바삭하고 딱 맞겠다 진짜.
음. 네.
어, 음, 기가 막히네.
<laughs> 그러니까요. 네. 자, 그 많은 분들께서 지금 장윤선의 홈쇼핑이다.
<laughs> 어,
<laughs> 네, 저희가 광고 홈쇼, 홈쇼핑인데요. 근데 사실 그래요. 연대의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는 거지 저희처럼 작은 매체에 막 광고 꼭 안 해도 되지. 큰 회사들 많잖아요.
음,
그런데도 이렇게 취재 편의점에 함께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? 그래서 좋은 상품들 여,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니까 아, 웃기잖아요. 그리고 <laughs> 네, 박지훈 변호사, 김준일 평론가 너무 맛있게 드셔주니까 그 자체로 네, 어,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음.